자, 저희 건 지우고 name 1, 2, 3이 있습니다. 자, ABC, BBC, BBC 이렇게 선언 부분에서 총 몇 바이트의 메모리를 사용하는지 알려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. 우선 보면요, 스택 나라는요 지역 변수들이 사는 나라고요. 그다음 공공재 나라는 이제 공유되는 자원들이 사는 나라입니다. 그쵸? 자, 그럼 여기서는 몇 바이트가 쓰일까요? name 1. 그쵸, 8바이트. 맞습니다. 8바이트예요. ABC는요? 4바이트. 근데 어디 생긴다? 공공재 지역에 생긴다. 그럼 총 몇 바이트 사용? 12바이트를 사용합니다. 자, 그 다음 볼게요. name 2는 몇 바이트죠? 8바이트. 8바이트, 4바이트. 8바이트, 4바이트. 자, 그 다음 얘의 공간의 크기는 10바이트. 그쵸? 근데 어디 생긴다? 얘는 스택에 생깁니다. 스택에. 배열이니까요. 얘는 좀 달라요. 배열은 이제 여기서 생기는데 배열의 크기는 10바이트 스택에 생기고요. 이 BBC는 어디에 생길까요? 그쵸? 생긴 게 얘랑 얘랑 똑같죠? 얘도 공공재 나라에 생깁니다. 공공재 나라에. 몇 바이트? 4바이트. 자, 그러면 4, 10, 아, 8, 10, 4 해가지고 총 몇 바이트? 22바이트. 얘는 어디에 생긴다? 공공재. 여기에 생깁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 name 3은 몇 바이트죠? 그쵸. 8바이트가 맞겠죠. 8바이트. 그 다음 얘가 가리키는 배열의 크기는 10바이트. 다음 BBC는 몇 바이트? 그쵸. 맞아요. 0바이트입니다. 왜? 그쵸. 이미 공공재 나라에 4바이트짜리 BBC가 생겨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재활용하죠. 재활용. 이미 있는 거에다 뭘 한다? 그냥 갖다 쓰는 거예요. 그래서 8, 10 해가지고 총 몇 바이트? 18바이트가 생긴다. 아, 쓰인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항상 이런 거는 약간 상수 처리가 되기 때문에 공공재 나라에 생기고 나중에 이거를 또 갖다 쓴다? 그러면 이거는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재활용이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